앞으로 사 년 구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현금만 들고 있으면 진짜 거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 환율은 벌써 천사백 원이 넘었고 정부는 재정지출 연평균 증가율을 이십구 년까지 사 점 육 퍼센트로 상향 조정을 해서 원화 가치를 쓰레기로 만들고 있으니까요. 팔월 하순쯤 정부가 발표한 이천이십오 년 국고채 발행 규모가 이백조 원이 넘었고요. 올해 추경으로 인해서 이미 이백삼십조 원 가까운 국채가 발행이 됐는데 이게 코로나 때보다 더 심각한 수준이라고 해요. 그때도 현금만 들고 있던 사람들은 상대적으로 벼락거지가 됐다는 말 나왔던 거 기억하시죠? 근데 이게 올해만 돈을 찍어내는 게 아니라 앞으로 이천이십구 년까지 계속해서 지난 정권보다 국채 발행을 더 급격하게 한다고 하니까 일단 현금은 최소한으로만 들고 있고 앞으로 뭐라도 하지 않으면 진짜 앞으로 먹고 사는 것 자체가 힘들어지고 많은 것들을 정부에 기대서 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사 년 구 개월은 정신을 바짝 차리고 살아야 되는 거죠. 이렇게 정부가 돈을 풀면은 어떻게 될까요? 당장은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것 같아도요. 정부가 빚을 내서 돈을 풀게 되면요. 결국에 인플레이션으로 이어지고 손에 쥐고 있는 현금의 실질 가치는 급락하게 됩니다. 지금 한국 정부의 경제 정책이 바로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요. 만약에 이 추세가 지속이 된다면 앞으로 사 년, 오 년 사이에 현금만 들고 있는 사람들의 삶은 급격하게 힘들어질 수밖에 없겠죠. 현재 정부는 경기 부양을 명목으로 확장적 재정 정책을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국채 발행을 크게 늘리고 슈퍼 예산을 편성하면서 돈을 시장에 쏟아붓고 있죠. 수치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요, 우리나라 국가 채무는 육백조 원대였습니다. 문재인 정부 첫 해인 이천십칠 년에 국가 채무가 약 육백육십조 원이었는데 임기 말이었던 이천이십이 년에는 천육십칠조 사천억 원까지 불어났습니다. 불과 오 년 만에 사백조 원 이상 빚이 늘어난 겁니다. 지디피 대비해서 국가 채무 비율도요, 삼십육 퍼센트 수준에서 약 오십 퍼센트 수준으로 뛰어 올랐었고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현재 정부의 중기 재정 계획을 보면요, 앞으로 빚 증가 속도가 더 가팔라지게 되거든요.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이십구 년까지 불과 오 년간의 국가 채무가 오백십오조 육천억 원이나 추가될 전망인데 이천이십구 년에는 국가 채무가 천칠백팔십팔조 구천억 원, 지디피 대비해서 오십팔 퍼센트 수준에 이를 것이라고 하죠. 과거에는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나 글로벌 금융위기 같은 특수한 위기 시기에나 빚이 늘었지만 지금은 큰 위기 없이도 매년 백조 원 넘게 빚을 지는 셈입니다. 정부가 빚을 내면 그 돈들은 어디서 나올까요? 세상에 절대 공짜는 없습니다. 세금만으로 부족한 재원들은요, 결국에 국채 발행으로 충당됩니다. 한국은행과 같은 중앙은행들이 국채를 매입하게 되는데 이렇게 국채를 찍어내서 중앙은행 돈으로 사들이게 되면요, 시중에 통화량이 늘어나게 됩니다. 이렇게 늘어난 통화량은요, 시중은행 대출을 통해서 훨씬 증폭이 되는데 한 연구에 따르면요, 은행들은 늘어난 본원 통화의 최대 열다섯 배까지 대출을 뿌릴 수가 있다고 하죠. 즉 정부 빚 일 원이 십오 원의 통화량 증가로 이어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사 년 구 개월은요, 악착같이 돈을 벌어서 어떻게든 자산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한국은행 자료에 따르면요, 이천이십사 년 삼월 한국 원화 통화량은 약 사천조 원 가까이 됐었는데 현재 그래프를 보면요, 통화량이 가파르게 상승해서 일 년 사이에 십 퍼센트 가까이 늘어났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근데 정부의 계획을 보면요, 앞으로 이 속도가 더 빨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정부의 빚잔치가 이어져서 통화량 증가세가 지속된다면 그동안 힘들었던 것보다 앞으로 훨씬 더 힘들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통화량이 증가하고 화폐 가치가 떨어지면 상대적으로 자산의 가격들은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돈은 언제든지 찍어낼 수가 있지만 자산들은 공급량이 한정적으로 정해져 있으니까요. 쉽게 말해서 돈값이 싸지니까 물건값과 자산값이 비싸지는 거죠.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를 보면요, 모든 나라들이 돈을 풀어서 위기를 막으니까 주식, 부동산, 코인 같은 자산시장은 V자 반등을 했습니다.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도 이천이십 년 삼월 폭락장에서 약 천오백 선까지 떨어졌다가 불과 일 년 만에 삼천삼백 선까지 폭등하면서 사상 최고치를 갈아치웠었죠. 시중에 풀린 유동성이 주식시장으로 밀려든 결과였는데 서울 아파트값 역시 문재인 정부 오 년 동안 서울 아파트 중위 가격이 오억에서 십억 원으로 두 배 가까이 뛰었다는 통계도 있는데, 이렇게 현금의 가치가 떨어지는 시기에는요, 오히려 실물 자산의 가치가 급등하면서 현금만 쥐고 있던 사람들은 상대적 빈곤에 빠지게 되는 게 당연한 원리라는 거죠. 결국에 돈은 가만히 있지 않고 더 나은 수익을 찾아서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또 다른 문제는요, 단순하게 돈을 많이 푸는 것만 문제가 아니라 현재 정부가 정부 조직 개편을 추진하면서 통계청을 개편하라고 하는 것도 문제입니다. 경제 정책들을 제대로 수립하고 평가하려면 정확한 통계 데이터가 필수인데, 현재 정부는요, 통계청을 현재 기획재정부 산하에서 떼어내서 국무총리실 소속의 국가데이터처로 승격시키겠다고 합니다. 얼핏 보면은 통계청의 독립성과 전문성을 강화하겠다는 취지로 들리기도 하지만 정부의 데이터 통제력이 오히려 강화되기 때문에 정권 입맛에 맞게 데이터를 관리하거나 가공이 가능하겠죠. 사실 이런 우려들은요, 음모론이 아니라 실제로 근거가 있습니다. 과거에도 정부가 통계를 손댄 의혹이 여러 차례 제기가 되었기 때문이죠. 최근에 감사원이 폭로한 문재인 정부 시절의 통계 조작 의혹 사례 들어보셨나요? 감사원의 조사 결과 당시 청와대와 국토교통부가 한국부동산원에 압력을 넣어서 부동산 통계를 무려 백이 차례나 왜곡한 정황이 드러났는데, 집값 상승률을 실제보다 낮추기 위해서 집값이 진정된 것처럼 보이게 만들려고 협박해서 통계 수정에 개입했었다고 해요. 이런 통계 조작은요, 단순하게 볼 문제가 아니라 민주주의의 근간을 흔드는 상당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숫자는 객관적인 진실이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왜곡된 숫자는 잘못된 판단과 잘못된 평가를 불러오기 때문이죠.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요, 이런 데이터 윤리 논쟁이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아르헨티나인데, 아르헨티나는요, 이천 년대 후반부터 정권이 물가 상승률을 의도적으로 축소 발표해왔는데요. 그 결과로 이천십삼 년 국제통화기금이 사상 최초로 한 국가를 공식 검열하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당시에 아이엠에프는요, 아르헨티나 정부가 내놓는 물가와 성장률 통계가 도저히 신뢰할 수가 없다면서 회원국의 의무 위반으로 제재까지 검토했었죠. 그 결과로 아르헨티나는 국제 신뢰도에 큰 타격을 입었고 더 가혹한 대가를 치러야 했습니다. 정리를 해보면요, 정부 조직 개편을 통해서 통계와 데이터를 한 곳에 모으는 게 양날의 검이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긍정적으로 봤을 때는 데이터의 행정 효율을 높일 수가 있겠지만 부정적으로 봤을 때는요, 정권의 통계 장악력이 세져서 불리한 숫자를 감추거나 조작할 위험이 충분히 있겠죠. 그래서 이제는 국민 개개인이 통계 발표를 무조건 맹신하기보다는 여러 지표를 종합적으로 판단하는 비판적인 시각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야 무조건 잘 될 거라고 긍정적으로 보기보다는 각자 도생할 수 있는 방법을 찾을 테니까요. 어쨌든 이제 앞으로는 사 년 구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현금만 들고 있는 건 자살 행위나 마찬가지라는 건 알겠는데 도대체 현금을 어디에 둬야 될지 막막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요, 현금을 아예 안 들고 있는 게 아니라 육 개월 정도 생활비 정도만 통장에 놔두고 생활을 하고 있고요. 나머지로 버는 돈들은 투자를 하거나 달러로 들고 있습니다. 아무리 현금이 쓰레기라고 해도요, 비상자금과 생활비로 쓸 현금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대신에 그 비중이 문제죠. 안정적인 월급을 받으시는 분들이면 현금의 비중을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는 낮출 수가 있겠고, 소득이 불안정한 프리랜서나 사업가들은요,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현금을 쥐고 가는 식으로 자신만의 기준선을 정해보세요. 본인의 소비 패턴과 수입은요, 본인이 가장 잘 알 테니까요. 그리고 이제 잉여 현금들은 적금 같은 걸 하는 게 아니라 따로 투자를 하는 게 좋은데, 만약에 목돈이 있으면 서울 아파트에 묻어두는 게 좋겠지만 대부분은 그렇지 않죠. 특히 요즘에는 대출도 잘 안 나오니까 주식이나 코인, 달러, 금 같은 걸 투자하는 게 내 돈을 지킬 수가 있는 방법인데, 투자도 타이밍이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현재 코스피 시장도 그렇고 미국 주식도 그렇고 상당히 많이 오른 상태라서 지금 신규로 들어가기에는 리스크가 상당히 크거든요. 그래서 만약 저라면 당장은 들어가지 않고 조정이 올 때까지 기다릴 것 같습니다. 현금이 풀린다고 해도요, 당장 베네수엘라처럼 휴지 조각이 되는 건 아니니까요. 조정이 오기 시작하면 이제 분할 매수로 자산을 모아가는 걸로 접근하시면 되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요, 예전부터 비트코인이랑 비엔비라는 코인을 들고 있는데 올해 연말이나 내년 초에 어느 정도 팔고 스테이블 코인으로 들고 있으려고 해요. 그리고 다시 조정이 오면 비트코인이랑 제가 좋게 보고 있던 알트코인들을 다시 모아가면서 수량을 늘리는 식으로 반복하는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부는 미국 주식에도 투자를 하고 있고요. 미국 주식은 장기 투자보다는 스윙 형태로 접근하고 있어요. 코로나 같은 대폭락장이 왔을 때가 아니면 미국 주식은 장기 투자보다는 지금처럼 스윙 형태로 갈 것 같고요. 장기 투자는 비트코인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사람마다 잘 맞는 투자가 있으니까 소액이라도 한번 경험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완전 안전지향적인 사람이면 달러나 금 투자가 괜찮을 것 같은데, 이왕 달러에 투자할 거면 이자를 넉넉하게 챙길 수가 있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도 공부해보시고요. 그리고 제가 나중에 스테이블 코인으로 이자를 받는 방법들도 영상으로 찍어볼게요. 어쨌든 앞으로 사 년 구 개월은요, 현금의 가치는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 년도 안 되는 시간 안에 현금의 가치는 최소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는 떨어질 거라고 보는데요. 현금의 가치만 십 퍼센트가 떨어지는 게 아니라 상대적으로 다른 자산들의 가치는 최소 몇십 프로, 많게는 두 배, 세 배도 오르게 될 테니까 지금 가만히 있으면 상대적으로 거지가 될 수밖에 없는 게 현재 상황이라는 걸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다들 아실 것 같긴 하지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